자, x세제곱은 2를 풀어보면 x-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 되고, 그래서 x는 1이 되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은 허근을 가져서 요거의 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입니다. 그래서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의 근도 되지만 x세제곱 equal 1의 근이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equal 0이라는 거, 오메가 요거의 두 근이니까 x 마이너스 오메가 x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또 0이라서 오메가 바가 마이너스 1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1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오메가의 3제곱도 1이라는 건 알 수 있죠. 그래서 요거랑 두 개를 연계를 시키면 무슨 일이 또 벌어지냐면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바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여기다 또 바를 씌우면 오메가 바의 제곱은 오메가라는 것도 알 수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오메가 3승이니까 요 오메가로 나누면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분의 1이 돼요. 그죠? 네. 이런 것들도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 오메가 바의 3제곱은 당연히 1이죠. 네. 니은 오메가분의 1 더하기 오메가분의 제곱은 오메가분의 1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1이 돼요. 그죠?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바였고 이게 오메가분의 1이었고, 그쵸? 네. 그래서 이게 오메가 바죠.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분의 1을 하면 이건 오메가 바분의 1이 돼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오메가 3승도 그거니까 오메가 바의 제곱은 오메가의 오메가 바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똑같이 오메가 바의 제곱은 오메가 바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메가 바 제곱분의 1로 쓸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요 관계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은 오메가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에 의해서 오메가 제곱의 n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1분의 오메가 바의 n제곱인데, 여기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인데 비교하려고 오메가로 바꿔볼게요. 그럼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n제곱. 그러면 이게 같아지려면 n이 짝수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100 이하의 자연수 n은 50개다. 그래서 셋 다 맞다.